하나님 감사합니다. 추수감사절을 위하여 저희들이 가정에서 찬양으로 하나님께 영광 돌릴 수 있는 귀한 은혜 주셔서 감사드립니다. 하나님 아버지, 저희 이제 김광용 권사님과 또 저 김옥봉 권사 이렇게 하나님 앞에 찬양으로 영광 돌려오니 하나님께서 온전히 받아주시옵시고, 오늘 저희들이 부르는 이 찬양은 고 손순복 할머니와 고 안영녀 어머님이 가장 좋아하시던 찬양입니다. 28장 부르겠습니다. 시작.
옥의
근원 강림하사 찬송하게 하소서. 한량없이 자비하심 측량할 길 없도다. 천사들의 찬송가를 내게 가르치소서. 구속하신 그 사랑을 항상 찬송합니다. 주의 크신 도움받아 이때까지 왔으니 이와 같이 천국에도 이루기를 바라네. 하나님의 품을 떠나 죄에 빠진 우리를 예수 구원하시려고 보혈 흘려주셨네. 주의 귀한 은혜 받고 일생 빚진 자 되네. 주의 은혜 사슬 대사
나를 주께
맺소서. 우리 마음은 연약하여 범죄하기 쉬우니 하나님이 받으시고 천국인을 치소서. 아멘.